요즘에 이제 경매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경매 물건 증가하는데 우리가 해야 할 행동들, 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경매가 제가 이제 보면 볼수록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다가 지금 종합 검색을 하면은 지금 거의 19,200개, 이제 좀 있으면 2만 개가 되거든요. 찔끔찔끔 늘어나다가 이제 거의 2만 개 육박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저한테 뭐 주위에서도 그렇고 많이들 하는 말들이 경매 물건이 늘어난다. 지금이 기회다. 그리고 뭐 작년에도 저한테 내년에 이제 23년도에도 24년도에 경매 물건이 늘어난다고 하니까 그때가 기회지 않냐, 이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들 하셨는데, 저는 항상 그랬어요. 내가 준비가 되어야 기회를 잡는다. 저는 이 얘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정말 뭐 19,000개 경매 물건이 나왔어도 내가 이 동네의 입지라든가 뭐 이런 경매 내용이라든가, 그리고 내가 실제로 입찰해서 낙찰받을 수 있는 돈이 있다든가, 그래야 내가 이제 낙찰을 받아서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은 경매라는 것, 이것에 대한 이론적, 그 다음에 현장 공부를 좀 하자. 네, 저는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 권리분석에 대한 공부, 뭐 너무 막 되게 디테일한 것까지 말고 단순한 권리 분석 정도랑 그 다음에 현장 임장, 네, 이거를 그래도 주 1회 정도는 최소 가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래야 우리 동네, 우리 옆 동네, 다른 동네 이런 걸 다니면서 비교 분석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경매정보지를 보던 뭐 이렇게 법원을 들어가던 해서 매일 신건 검색, 예, 제가 이제 맨날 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낙찰된 물건 분석, 요즘에 아파트가 어느 정도로 낙찰이 되는지, 그럼 실제로 낙찰이 된 물건이 있으면은 내가 한번 전화해보는 거죠. 내가 막말로 뭐 낙찰자인데 이거 단타로 팔면 얼마에 팔 수 있냐, 예, 그러면은 얼마에 팔 수 있다고 얘기 들으면은 그거에 대한 시세 차익이 나오겠죠. 단순 시세 차익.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걸 해가지고 얼마를 벌었네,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매일매일 신건 검색을 보면서 이제 14일 안에 이제 신건 검색을 하다 보면은 14일 안에 입찰이거든요, 이게. 그럼 14일 안에 입지 분석, 낙찰가, 대출, 그 다음에 매도 계획, 뭐 향후 뭐 매도를 할지 보유를 할지, 매도를 하면은 뭐 단타를 할지 한 2년 정도 한 바퀴 굴린 다음에 할지, 네, 이런 거를 계속 보고 담아두고 하는 거죠. 신건 검색해서 1년에 한두 개만 잡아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본인들의 연봉 정도는 벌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경매 물건이 늘어난다고 기회라는 게 보다는 뭐든지 뭐 이건 어떤 분야든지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분야든지 내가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예, 그냥 기회는 널려 있습니다. 네. 소액으로 뭐 하는 것도 널려 있고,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오늘도 블로그에 글을 썼지만은 이분 수강생분 지금 에어비앤비 오픈하자마자 곧바로 예약받았거든요. 이분 육아하시고 그 회사 다니고 되게 바쁘세요. 퇴근하고 찔끔찔끔 어떻게 어떻게 막 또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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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곧바로 예약 들어왔어요. 네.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너무 힘들다 싶었는데 갑자기 피곤함이 사라진다. 그래서 금융치료가 최고다. 예. 그래서 얼떨떨하다고 하죠. 그래서 이분도 아마 2달에서 3개월 안에는 월 100 정도는 벌 수 있을 거고, 온라인 쇼핑몰까지 해서 한 200 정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예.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1학년인가 2학년이에요. 한참 손 많이 갈 나이죠. 초등학교 1, 2학년 된 워킹맘이 소액으로 한 달에 한 100만 원에서 한 200만 원 정도 별도로 부수입이 생겼다. 어떨 것 같으세요? 주기적으로 볼 때마다 더 젊어져 있을 겁니다. 왜냐면 금융치료가 제일 쉽습니다. 병원 갈 필요가 없어요. 예, 금융치료가 제가 볼 때는 제일 빠릅니다. 네. 경매 물건이 늘어난다고 해서 기회라고 하는 게 아니고, 경매 물건이 19,000개가 아니라 1이 지어진 9,000개여도요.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어딜 가나 다 돈을 법니다. 매일매일 신건 검색하고 낙찰된 물건 분석하기 힘드시죠? 예, 그러니까 아니면 매일 밤 10시에 제 유튜브 채널 들어오셔서 그냥 라디오처럼 듣기라도 하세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라이브 들어왔을 때 질문도 해주시고, 예, 그러면은 사실 뭐 큰 돈 드는 거 없지 않습니까? 예, 제가 항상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걸 원하니까요. 이런 경매 물건일 때 기회를 잡으려면은 그 기회라는 거는 어떤 디테일한 것보다는 일단 기본적인 마인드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공부를 하고 당연히 현장 임장을 주기적으로 가셔야 됩니다. 주기적으로 가셔야 되고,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매일매일 신고 검색을 하시고 낙찰된 물건을 보시고, 이걸 모르시겠으면은 매일 밤 10시에 제 걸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유튜브 채널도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 보시면서 공부도 좀 하시고, 예, 이런 유료 경매지 얼마 안 해요. 이게 공유해서 쓰시는 분들 가끔 보면 있더라고요. 예, 그런 거 하면은 한 달에 커피값 한두 잔 정도? 예. 그러니까 커피 한 달에 조금 덜 먹고 이런 거 하면 재밌지 않나요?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왜냐면 돈 벌 게 너무나도 널려 있으니까 내가 더 열심히 해서 목돈을 더 많이 모아서 내가 언젠가는 이 물건을 꼭 하리라. 예, 이런 생각을 제가 항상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지금이 기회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경매 물건이 이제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제 뭐 조만간 뭐 2만 개도 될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준비를 잘 하셔서 실거주가 필요하신 분들은 실거주 매수를 하시고요. 뭐 실거주가 있는데 투자로 해서 좀 불리고 싶다. 그럼 평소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신 다음에 기회가 왔을 때 곧바로 잡으셔야죠. 네, 그러니까 기회는 진짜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말이 정말 제가 볼 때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널려있는 기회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꼭 잡았으면 좋겠고, 누구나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이 기회를 꼭 잡아가지고 경제적으로 조금씩 나아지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